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얼한날입니다. 여러분들께서는 마스크를 착용하실 때 어떤 제품들을 선호를 하시나요? 많은 분들이 그러시겠지만 저는 숨쉬기 편하면서도 차단이 잘 되고 오래 착용하고 있어도 귀가 아프지 않은 마스크를 선호를 해요. 얼마 전에 저희 엄마께서 마스크를 사오셨었는데 제가 한 팩 정도 사용을 해봤을 때 귀도 굉장히 편했고 숨도 쉬기가 편했어서 이렇게 오늘은 따로 제품 리뷰로 준비를 했고요. 이 제품 언박싱 하면서 보여드리면서 제품 설명도 함께 해드리도록 할게요. 짠! 이 제품은 닥터퓨리 KF-AD 뉴케어 입체 마스크 제품이에요. 우선 닥터퓨리는 이 년 연속으로 대한민국 소비자 신뢰 대표 브랜드 대상을 수상한 브랜드더라고요. 그리고 이 KF-AD 뉴케어 입체 마스크는 Made in Korea 제품으로 국내에서 생산을 한 제품이라서 믿고 사용할 수 있을 만한 제품이라서 이렇게 같이 준비를 해봤어요. 이 KF-AD 뉴케어 입체 마스크는 식약처의 허가를 받은 의약외품 제품으로 식약처 인증까지 받은 제품이기 때문에 더 안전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는 제품입니다. 일단 이 마스크는 한 상자에 총 다섯 팩이 들어있고 한 팩당 다섯 개의 또 마스크가 들어있어서 총 스물다섯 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씩 들고 다니면 되기 때문에 휴대성도 좋고 또 지퍼백도 달려있어서 먼지 같은 게 들어가지 않을 만한 편리하고도 위생적인 제품이에요. 요 KF-AD 뉴케어 입체 마스크는 비말 감염을 예방을 할 수가 있는 에스엠에스라는 원단을 사용을 했어요. 요 원단 보여드리면 이렇게 원단이 되어 있는데 요 원단이 세 가지 원단의 앞글자를 따서 단어를 합쳐서 만든 단어로 세균 여과 효율이 무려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나 되는 원단으로 제작을 했기 때문에 액체 침투 방지 능력이 뛰어나서 수술 중에 환자의 피가 의료진에게 튀어서 감염이 되지 않도록 수술용품에 주로 사용이 되는 원단이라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마스크는 비말로부터의 감염을 예방을 할 수가 있는 마스크 제품이라고 할 수 있어요. 요게 착용을 해보면 마스크가 위아래로 펼쳐서 착용을 하는 마스크로 인체공학적 입체 디자인이 적용이 되어 있는 마스크이기 때문에 이렇게 착용을 했을 때 안쪽에 입이 닿지 않고 있거든요. 이게 입이 닿지 않도록 설계를 해놓은 디자인이라고 해요. 그렇다 보니까 화장품도 덜 묻고 스스로의 비말도 덜 묻을 수 있어서 조금 더 위생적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는 마스크 제품이에요. 그리고 저는 케이에프 팔십이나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 같은 경우에는 숨쉬기가 너무 힘들다 보니까 비말 마스크를 선호를 하는 편인데 이게 이중 구조의 원단 설계로 되어 있어서 편안한 호흡도 가능한 마스크 제품입니다. 일단 케이에프 구십사 이런 거보다 훨씬 얇기도 얇아서 숨쉬기가 굉장히 편하고 제가 숨을 크게 쉬어볼게요.
이게 숨 쉴 때 마스크가 제 입에 달라붙지도 않고 일단 호흡이 정말 편안하게 할 수가 있어서 너무 편하거든요. 그리고 이게 부드럽고 탄력성도 좋아서 이렇게 세상 길게 늘려도 전부 다 늘어나고 신축성도 좋은, 귀가 편하게 착용을 할 수가 있는 이어밴드가 부착이 되어 있는 데다가 요게 콧등 쪽에는 이렇게 노즈 클립이 있어서 코 모양에 맞게 구부려서 사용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이게 제품이 워낙 좋다 보니까 현재는 해외로도 수출을 하고 있는 제품이고 국내에서도 구매를 하실 수가 있으니까 요 KF-AD 뉴케어 입체 마스크 제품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하단 더보기란에 요 마스크 볼 수 있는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 하단 더보기란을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